화이트샌즈 선캡과 인바디 체중계 i-body, 인바디 다이얼 H20N을 비교하는 솔직 후기 영상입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세요. 5위입니다. i-body 스마트 체지방 체중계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블루투스 연결로 간편하게 체성분 분석 데이터를 확인하고 19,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인바디 다이얼 체중계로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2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세련된 소프트 화이트 디자인의 H20N 모델로 건강한 몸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보세요. 3위입니다. 인바디 휴대용 신장계로 아이의 성장을 간편하게 측정하세요. 푸시 방식으로 쉽게 사용하고 세련된 그린 색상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. 28% 할인된 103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인바디 다이얼 체중계 H20N 오트밀 베이지 색상이 놀라운 할인과 함께 당신을 기다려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인바디 다이얼 체중계 H20N 소프트 화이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정확한 체성분 분석을 간편하게 지금 바로 1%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